분노조절 안되는 이유, 성격 아니고 질병인 5가지 이유. 평소엔 유쾌하고 사교적인데 사소한 말 하나의 돌변에 분노를 폭발하는 사람들이 있다. 차마 입에 담기 힘든 폭언을 퍼붓기도 하며 갑자기 짜증을 냈다가 어느 순간 아무렇지 않다는 듯 친하게 굴며 도무지 감정을 예측하기 어려워 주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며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겨준다. 자신이 분노가 조절이 안 된다면 약물치료 등 적극적인 치료에 임해야 한다. 많은 사람이 분노 조절 문제를 단순한 성격의 문제로 치부하지만 이는 질병으로 간주되어야 할 5가지 이유가 있다. 첫째, 생리학적 변화가 일어난다. 분노 시 심박수와 호르몬 변화가 관찰된다. 둘째, 뇌기능 이상이 원인으로 밝혀졌다. 특히 전두엽의 기능 저하가 영향을 미친다. 셋째, 유전적 요인이 존재한다. 가족력에 따라 분노 문제가 유전될 수 있다. 넷째, 정신적 스트레스와 트라우마와의 연관성이 있다. 다섯째, 사회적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치며 대인관계를 파괴할 수 있다. 이로 인해 분노 조절 문제는 단순한 성격이 아닌 질병으로 간주되어야 한다.